저는 유튜브 채널 최면코치 미라클 리딩의 크리스탈입니다. 최면코치가 책 추천하는 그런 채널인데요. 오늘은 제가 추천하는 책이 뭐냐면 왜 하는 일마다 잘 되지? 라고 하는 확언과 EFT, 감정 자유 기법을 이용한 책인데요. 된다고 생각하면 방법이 보이겠지만 안 된다고 생각하면 장애물만 보인다. 이 말이 뭔 말이냐면은 우리가 늘 의식하고 바라보는 것에 꽂혀서 늘 현실이 그런 것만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늘 원하는 것에 집중해서 바라보면은 원하는 것이 자주 내 안테나를 통해서 들어오지만 내가 원치 않은 거에 집중하다 보면은 원치 않은 거 이런 것들이 생긴대요. 그래서 내가 늘 원하지 않는 것에 오히려 집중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반대로 생각해서 원하는 것을 캐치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자, 확언이 실현되는 방법에 관해서 신경 쓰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최인원 작가가요. 특히 우리 뇌의 망상체라고 하는 부위가 있는데 이런 정보의 필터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진 안테나. 이 안테나는 매 순간 우리에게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것들만을 포착합니다. 따라서 현재 의미 없다고 판단되는 정보는 모두 무의식으로 가는 겁니다. 안테나는 조물주가 준 선물로 우린 항상 이것을 사용하면서 아주 당연하게 여기고 잊어버리고 삽니다. 게다가 우리는 안테나가 가진 엄청난 힘도 망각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확언을 하게 되면요. 마음속에 우리가 원하는 상이 분명히 그려지고 이것이 안테나로 작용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새로운 집, 직장, 애인, 몸매를 간절히 원하고 있는데 문득 잡지나 신문, 텔레비전에서 이와 관련된 것들이 눈에 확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눈에 확 들어오는 것들이 포착된 정보들이며 나머지는 무의식으로 새어나가는 정보들입니다. 자, 어떤 분의 EFT 체험기를 읽어드릴게요. 비밀번호를 찾았어요. 저희 집 거실의 컴퓨터는 잠금 장치가 되어 있는데 저녁 먹고 아이들이 영어 공부한다고 해서 비밀번호를 입력하는데 아무리 해도 틀렸다고 나오는 거예요. 기억나는 모든 것을 입력해봐도 잠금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에 비밀번호를 바꿨는데 생각이 온통 도통 떠오르지 않는 거였어요. 이젠 더 이상 입력할 숫자도 방법도 없었는데 차단 프로그램은 비밀번호를 알지 못하면 하드를 지우고 다시 깔아야 하는 것이었어요. 그래, 모든 것을 시도해보라고 했지? 기억하며 한번 해보자고 마음먹고 EFT와 확언을 시도했습니다. EFT는 우리의 경혈, 온몸을 지나가는 경혈을 두드리는 거예요. 먼저 다음과 같은 수용 확언으로 EFT 타점을 두드렸습니다. 나는 비록 거실 컴퓨터의 비밀번호가 떠오르지 않아 갑갑하지만 그런 나를 깊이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입니다. 나는 비록 거실 컴퓨터의 비밀번호가 떠오르지 않지만 두드리다 보면 비밀번호가 생각날 것이라는 믿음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몇 회 두드리고 나니 나는 왜 이렇게 잘 생각날까? 하는 확언으로 두드렸더니 불과 몇 분 만에 갑자기 제 차가 떠오르지 않겠습니까? 그 순간 그렇지! 차 번호야! <laughs> 이렇게 외쳤답니다. 그래서 비밀번호 풀고 아이들이 컴퓨터로 공부하게 되었답니다. 여러분들 이 책 읽어보세요. 정말 재밌어요. 왜 하는 일마다 잘 되지? 나의 내 몸의 경혈 지나가는 EFT 경혈 타점 두드리기 이렇게 검색해보면 내가 어디를 두드려야 되는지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확언을 하면서 두드리면은 정말 잘 풀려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최면 코치가 추천하는 책, 왜 난 하는 일마다 잘 되지? 였습니다.